또 녹화를 해야 되겠죠? 자, 지금 우리가 여기 어, 수업하기 위해서 우선 어, 삼일 인포 마인 이라는 데서 여러분이 지금 백데이터 받으셨죠? 백데이터 어, 티에이티 십구 받아서 지금 다 설치가 끝나신 상태예요. 그래서 여기 백데이터 다운받은 내용을 보시려면 어, 여기 세무전자라는 거 누르셔서 회사 코드 여기 돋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지금 설치되어 있는 그 티에이티 일 급의 백데이터들이 천 번서부터 밑에 쭉 나타나 있죠. 그죠? 이 중에서 지금 우리는 지금 소득세에 대한 거, 연말정산에 관련된 거, 종합소득세 입력하는 거 지금 실습을 할 거거든요. 대상 회사는 교재 삼백육십육 페이지에 보시게 되면 천백 번에서 할 겁니다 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천백 번을 클릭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여기 로그인 다시 누르시게 되면 여기 회사가 위에 천백 번으로 바뀌어져 있는 거 보이시죠? 어. 자, 그리고 회계는 우리 지금 필요 없죠. 일반 전표 입력, 메인 매출 전표 입력, 그다음에 부가가세 부속서류와 결산 항목들은 손대지 않으니까 우리는 지금 해야 될 게 인사급여 여기 해당 항목하고 법인조정에 대한 거 두 가지만 할 겁니다. 어, 여기서는 일단 인사급여부터 할 거니까요. 인사급여 클릭해 보시면 될 거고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혹시나 제가 진도 나갈 때 모르는 게 있거나 그러면 얘기는 하세요. 보편적으로 소득세와 관련된 것들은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거기에 집중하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설명이 필요하거나 궁금한 게 있다면 바로바로 질문해 주세요. 자, 교재 보면서 나갈게요. 지난번에 우리 법, 어, 법인세법 계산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근로세, 그 근로소득세에 대한 세액 흐름도도 총급여에서 이렇게, 어, 진행이 된다는 거 당연히 알고 계셔야 한다고 제가 얘기했었죠. 법인세법뿐만이 아니라 여러분이 부가세법도 소득세법도 법인세, 모든 세법은 이 흐름이 되게 중요하단 말이죠. 그래서 꼭 기억하시라는데 대부분 많이들 연습하셨던 것지라 어, 내용들이 이렇게 낯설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돼요. 그리고 그 표를 보면서 옆에 요약되어 있는 것들 있죠. 물론 다 기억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이 잘 정리를 하고 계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어, 삼백육십팔 페이지에 보시게 되면 사원 등록에 대한 내용들 설명 나오는 것들이 있었죠. 여러분이 한 번도 안 읽어보지는 않았을 테니까 얘는 통과하고, 그 다음에 삼백칠십 페이지에 보시게 되면 그 다음에 인적 공제사항에 대한 거, 즉 소득공제에 대한 거, 그 다음에 기본공제 대상자에 대한 것들 여기 설명이 나오고 있어요. 얘도 또한 여러분이 모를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혹시 설명이 필요하다 그러면 얘기해 주세요. 제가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자, 이런 내용들은 실무까지도 여러분이 다 해보셨던 그 내용을 추가적으로 여기서 다시 한번 세무 일 급에서도 지금 복습하는 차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만 이 근로소득과 관련돼서 사원 등록이라든지 급여 등록이라든지 그 다음에 연말정산하는 거 있죠. 여기 특별하게 추가되는 것들이 거의 없어요. 그 순서 그대로인데 그 다음 종합소득과 관련돼서 지금 종합소득에는 이자소득, 배당소득, 사업소득, 근로소득, 연금소득, 기타소득이 있었죠. 그 이외의 것들이 나와요. 그 이외의 것들 처리하는 거 배우시려고 제가 교재 나가면서 한번 쭉 복습도 할 겸 진도도 나가는 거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실습은 삼백칠십이 페이지에 있는 여기 제시된 자료를 이용해서 사원등록 수행하세요. 나와있죠? 어, 이거부터 수행한다는 얘기죠. 어떻게 해요? 사원등록 하려면 화면에서 사원등록 클릭하셔야죠. <clears throat> 클릭하세요. 저는 저기 아까 저기 다 입력을 해놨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여기 코드 번호에다가 신동준이라는 사원 선 등록하셔야 되죠. 그러면 천일 번이라고 코드 번호 입력하시고요. 사원명은 신동준이라고 입력하세요. 그 다음에 거기 있는 자료 그대로 보면서 천천히 입력하시라고요. 주민등록번호도 등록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입사 연월일 입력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급여 구분, 국민연금 보수월에, 자, 제가 설명하지 않더라도 해봤던 것들이라서 어렵지 않게 찾으실 거고요. 어, 주소는 우편, 우편번호 필요 없으니까 그냥 입력하세요.
맨 마지막에 그 부양가족들 입력하는 건 나와, 나와 있죠?
네.
예, 부양가족들도 보고서 다 입력하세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였었어요? 부양가족이긴 한데 어, 기본공제 대상자가 되는지 안 되는지 그것도 한번 판단해서 입력하셔야겠죠?
기본공제 대상자? 그리고
하다가 안 되는 거 있거나 모르는 거 있으면 질문하셔도 돼요.
음,
뭐 퇴사 연월일은 미리 입력하지 마세요.
음,
퇴사 연월일은 이따가 입력할 거니까. 음. 조회하시려고? 여기 입력할 때 여기 클릭하셔가지고 여기 옆으로 됐고 사서등록? 사서등록 입력하시면 돼요. 사서등록 이십일 사소 음, 음, 천천히 한 칸 띄고 이십사, 아니 이십삼 엔터.
소수, 음,
그리고 거기 음, 적용 또 엔터 쳐도 돼요. 그리고 시험 볼 때는 이거 이렇게 조회 안 해도 돼요.
음.
그냥 요거 보고서는 그대로 그냥 따라서 입력만 하면 돼요.
이게 상관없어요.
예, 시험 볼 때는.
대박.
음, 됐어요. 그리고 얘네들 음, 입력하셔야 돼요. 그래서 처 에프일을 눌러보면은 여기 배우자라고 되어 있죠. 어, 배우자 확인. 엔터, 엔터 한번 치고요. 어, 엔터 치고 이제 처의 이름을 써주시면 돼요. 여기 엔터 치면 계속 여기까지 가죠. 어, 그래서 이름 써주시고요. 음, 순서 엔터. <clears throat> 주민등록번호는 예, 공공칠칠 입력하시고요. 됐죠?
음,
어, 그 다음에 에프이 눌러서 자, 나중에 그냥 외워놓으시면 돼. 자, <clears throat> 직계 비속이라고 불러요. 자녀. 음. 그냥 엔터 치고 넘어가도 돼요.
알겠어요.
어, 쭉 그냥 또 이름하고 주민등록번호 넣으면 지가 계속 결정해요.
성진.
일단 입력부터 다 하십니다. 처음 찾아봐. 아마 일 년은 찾아야 될걸? 첫, 어.
어, 잠깐, 잠깐만요. 아,
아, 뭐야. 알아보라고? 처남은 지금 우리 소득자고요.
저는, 예.
배우자는 동급이에요. 그럼 처남이면 아내한테 형제자매잖아요. 똑같이 형제자매예요. 여기 처남 찾으면 안 나와.
음,
<laughs>
선생님?
됐어?
그 장애인이면 되는 거잖아요?
응. 응?
장애인이면 되는 거잖아요.
응, 맞아.
소득이 없고, 그리고 차는 천구백이 백만 원이니까 안 되는 거고,
응, 응, 응,
주 아버님은 삼백만 원 이하니까 되는 건가요?
응,
뭐가 있으세요? 장모?
응. 그치?
장모요?
신진영?
아들은
아들은 왜 안 됐을까?
그거 구십 년생 경제활동이 들어가서
응. 나이가 많이 먹었지 벌써?
이게 맞나요?
응, 맞아. 응.
실제로.
가봐. 사장님 이렇게 인상 쓰고 있어. <laughs> 오래간만에 와서? 어렵진 않죠?
네.
응.
자, 입력 다 하셨으면 그 잠깐 질문 대답 좀 하고 넘어가 볼게요. 지금 부양가족을 다 입력했는데 이백, 아니, 삼백칠십삼 페이지에 보시게 되면 부양가족에 대한 그 상황이 지금 나오고 있죠.
네.
일 번 처 김수정은 근로소득 총급여액이 육백만 원이라 그러죠.
네.
그러면 총급여 오백만 원이 넘어가면 기본공제 대상자 안 된다 그랬었죠. 그래서 기본공제 대상자가 될 수 없고, 이 번 부 신영식은 문예창작소득 이백만 원이 있고, 아우, 친절하게 필요경비 육십 퍼센트 적용된다고 얘기해주고 있죠.
음. 네.
그런 필요경비 육십 퍼센트 제하면 소득금액은 팔십만 원이죠. 그러니까 백만 원 이하라서 시-, 우리 기본공제 대상자가 되고요. 장모 박난희 씨는 정기예금 이자소득 이천만 원 이하면 없는 것으로 하니까 이도 마찬가지로, 어, 기본공제 대상자가 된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처남 김원진은, 어, 장애인 복지법에 따른 지적 장애인이라고 돼 있죠.
네.
어, 지적 장애인, 장애인이면은 장애인 일 번 장애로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
네.
되셨나요?
네.
음흠. 근데 왜 여기 형제비단 부로 돼 있지? 음, 처남이라 그랬었죠. 처남이면은 장애인. 어, 이렇게 해야 되겠죠? 자, 여기 질문 없으시면, 어, 이번에는 그 두 번째, 어, 김진아 씨 인적사항을 보시고, 거기 김진아 씨는 지금 중간에 지금 팔월 일일 날 새로 입사한 사람이죠.
네.
그다음에 그 입력하시면서 거기 생산직 여부하고 연장근로 비과세 적용에 여에 해당된다는 거 참고하시고 똑같이 보고서 입력하세요. 자, 이번에는 김진아 씨 자료 입력합니다. 이, 입력해야 될 사항은 저 여기 빨간 표시로 얘기를 써놓을게요. 일단은 부양가족들은 무조건 다 먼저 입력만 먼저 해놓으세요.
선생님, 사 번 직계비속이랑 오 번 직계비속이 차이가 뭐였죠?
음. 사 번의 직계비속은 말 그대로 자녀, 어, 아들이나 딸이고 입양자인데, 오 번의 직계비속은 손자, 손녀를 뜻해요.
네. 아,
<laughs> 왜 오랫동안 사시는 분 계시잖아요. <laughs> 일찍 자기 결혼한 자녀도 있을 수 있고요.
음, 음,
그래서 증조 할아버지가 할아 아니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하는 경우, 음, 젊으신데 벌써 할아버지 되신 분들 있잖아.
음.
없으리란 법 없으니까.
잊고 있었다.
음. 수화장 입력했죠. 빨리. 내가 옆으로 오면 긴장되나 봐. 그냥 하세요. 어. 네, 의미가 없고 대충 해버리지.
네.
그래야지 인정씨 한번 웃을, 웃을 거 아니야. 이렇게 기가 막혀서. 자, 되셨으면은 질문 한번 해볼게요. 음, 거기 지금 입력하신 부양가족들 중에서 거기 어, 설명을 보시게 되면은 어, 삼백칠십사 페이지에 모 강성, 어, 강성숙 씨는 항상 치료를 요하는 중증 환자라고 얘기하니까 우리 장애란에다가 표시를 해 놓으셔야 되겠죠.
네,
강성숙 씨 장애는 어, 삼 번으로 해놔야겠죠. 그거하고 두 번째, 아 근데 어, 국민연금 소득이 사백만 원 있다 그랬는데 제가 설명할 때에 오백십육만 원이라 그랬어요.
네,
오백십육만 원 이하의 국민연금 소득은, 공적연금 소득은 없는 것으로 본다 그랬죠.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김수지. 김수지는 나이상으로는 지금 학생인데 지금 의류 쇼핑몰에서 돈 사업소득이 백오십만 원 있다고 그러니까 기본공제 대상자가 될 수 없죠.
그 다음에 배우자, 배우자는 지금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일 날 이혼한 상태라고 한다면, 아, 지금 여성이고 지금 배우자가 없고 부양가족은 있으니까 한부모 공제나 이제 부녀자 공제 둘 중에 해당될 수 있죠.
네.
어떤 거 선택해 줘야 돼요?
한국어.
한부모 공제 선택해 줘야 되죠.
네.
음. 자, 그 다음에, 어, 사 번에 자료는 전년도 총급여액은 이천삼백만 원이면서 당해 근로소득금액 삼천만 원 이하라고 얘기하는 것은 생산직과 관련돼서 지금 연장 근로소득에 대해서 비과세 받으려고 지금 표시를 해놓은 거죠.
네.
설명해 준 거예요. 자, 그래서 거기에 대한, 어, 항목들을 쭉 입력을 해보시게 되면 이렇게 되고 있죠.
선생님, 그 김수지 직계비속은 사업소득이 지금 백오십만 원이 있잖아요?
음, 음, 음. 네.
기본공제 대상자가 안 되는데 자녀소득 공제는 돼요?
예, 나이가 있기 때문에 그 자녀 그 세액공제에는 포함됩니다.
음,
그래서 자녀의 동그라미 표시되어 있는 거예요. 아마 지연 씨가 그래서 눈 동그랗게 뜨고 왜 이랬을까? 이거 본 거 아니었어? 이거 본 거 아니에요?
아,
다른 거 봤어? 안 본 거 같은데. <laughs> 자, 그럼 여기는 우리 티에이티 이 급에서 여러분이 여러 번 연습했던 항목들이죠. 난이도가 뭐 있어서 한 게 아니라 얘도 시험 문제 이게 출제가 되니까 한 번 더 연습을 해 보신 거예요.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로 넘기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지금 사원 등록과 부양가족 등록이 한 세트로 이루어져 있던 문제고요. 이번에는, 어, 삼백칠십육 페이지에 보시게 되면 급여자료 입력이라고 되어 있죠. 그죠? 급여자료 입력도 앞에 있는 설명들 할 필요 없이, 어, 삼백칠십팔 페이지에 급여에 대한 자료를 입력하고 등록하고 해보면 될 것 같으네요. 그죠?
음.
근데 오늘은 다 끝났어요.
근데 왜 책에는 아까 그 김수지 직계비속